밤을 외국인 여행객이 한국에 와서 가장 놀라는 게 뭘까요? 바로 새벽 세 시에도 환하게 빛나는 거리입니다. 도대체 한국의 밤은 왜 이렇게 특별할까요? 지금부터 탑쓰리를 공개합니다. 삼 위. 새벽 네 시에도 간편식을 사 먹을 수 있는 이십사 시간 편의점 문화입니다. 한국은 인구 구백오십 명당 편의점 한 개로 세계 최고 밀집도를 자랑하죠. 컵라면부터 은행 업무, 택배까지 가능한 원스톱 서비스. 외국 여행객들은 이걸 보고 신세계를 경험한다고 합니다. 이 위. 새벽에도 집까지 데려다주는 올빼미 버스. 서울은 열네 개 노선의 심야버스가 이십삼 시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 운행됩니다. 그리고 일 위. 새벽까지 이어지는 다양한 먹거리와 문화활동입니다. 한국은 천구백팔십팔 년 야간 통행 금지가 해제된 이후 이십사 시간 경제가 발전했죠. 심야 노래방, 이십사 시간 카페, 포장마차까지 안전한 치안 속에서 밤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나라, 그게 바로 한국입니다. 한국의 밤은 또 다른 낮입니다. 여행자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군요. 한국에 오시면 이 특별한 야간 문화를 경험해보세요.